아, 여기 말씀드렸는데.
도시재생이, 네, 그렇죠. 도시재생이라는 게 지금 이제
여기 내려와서 보면 요거하고 요하고 조금 분리돼 있는 거. 분리돼 있으면 발효 완료. 위로 올리.
거제 오신 지 얼마 안 됐나요?
아니요.
안녕하세요. 거제 시민홍보단 조아영입니다. 제가 이번에 고현동 지역맥주 사업에 지원하게 되어가지고 지금 삼 개월 정도 여기 대전대학교 김경환 교수님하고 열심히 맥주에 대해서 공부를 했거든요. 제가 교수님한테 직접 부탁드려서 인터뷰 하기로 해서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.
안녕하십니까. 거제시 시민 여러분, 어, 대전대학교 김경환 교수입니다.
예, 예, 어, 그, 어, 지금 어, 도시재생 그 센터에서 어, 도시재생의 그 일환으로 어, 지금 어, 맥주 그 교육을 지금 어, 작년에 이어서 이제 올해까지 지금 어, 심화 과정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. 어, 여러분들께서 어, 맥주에 관심이 있으신 어, 시민들께서도 어, 많이 어, 참여해 주시면 어, 고맙겠습니다.
또 이 과정에 심화 과정이 편성되어 있거든요. 거제 시민 여러분 꼭 지원해 보십시오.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참고로 경, 김경환 교수님 솔로이십니다. 똑똑하시고 잘생기시고 <laughs> 연락 주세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거제시 화이팅!
거제시 화이팅!
거제시 화이팅!